자, 후반 1번 홀. 어디 갔나, 이거? 후반 1번 홀. 인코스. 파4 305m. 짧습니다. 자, 강희태 1번. 스타트가 좋아야지 뒷사람 잘 치는 거 알죠, 희태야?
살았습니다.
살았다, 살았다. 살았어.
역세권, 역세권. 도로 탔다. 내려간다. 됐어, 됐어.
약간, 뭐 이렇게 되는 투심 구질인가?
<laughs> 이렇게 가서.
자, 두 번째. 인코스.
참기름 엄청 높이 치냐?
이건, 장단점이 있다. 나 특히 좀. 이건 거리가 좀 많이 나네.
오, 나이스!
아, 나이스. 굿바다.
와.
역시, 역시 홍구장 나오나요?
오, 나이스.
예.
자, 참 잡아라.
첫 번에만. 첫 티샷만. 딱 합니다.
세 번째 심지어.
형님 살아난 김에 다 살아야죠. <laughs>
부담 주지 마라. 나도 안 쳤는데.
가줄까?
조지야. 이거 완전 조지야.
오, 조졌다. 가지!
어? 내려오는 거 아니야?
또 됩니까? 내려온다고?
아니, 장난친 거야.
자, 심지어도 멀리건.
스크린에서 잘 떨어지더니.
후반에 물림이 있나?
한 개.
후반에만? 네.
전후반 한 개씩 아까 이야기 하긴 했었는데. 한 홀에 두 명은 좀 한 명만. 똑같은 코스.
이거 내려온 거야, 저는. 저는 저번에도 잘 내려오더라. 뭐 한 개 내려온 것 같은데, 아이가?
가볼게요.
키가 그래. 아니, 원투 플레이 안 됩니다. 아까 한 개 잊어먹다, 이거. 아까 못 찾았어. 계속 <laughs> 한 개 보네.
오, 불안한데.
아, 이건 내려오겠다.
아, 이거 내려오겠다.
이때 그 있네, 저 앞에.
저 노란 거 저 앞에 한 개 있고. 형이 노란 거 쳤나? 아, 흰 거네.
어딨노?
저 앞에. 저건 또 내려오지 싶은데. 아, 저 앞에 한 개 있다. 내 거다. 내 거 저 앞에 있네.
10 아니?
119,
119까지 가요?
110, 아니, 그 직선거리는 110, 115인데, 이거 언덕 약간 높이 있으니까 약간 더 보고 쳐야 돼.
응?
아, 귀찮다. 18박 치고 싶은데 귀찮을 것 같아.
포인트. Second shot. 110m. 대략 110m. 아, 굴러갔습니다. 똘똘똘똘. 니 티샷 쳐라. 여기에. 내가 저 앞에 있다. 125. 128. 조용히 세 번째 샷. 좋다. 핀 좌측. 핀 많이 좌측. 핀에서 한 10m 떨어졌다. 지금 여기. 장기 광고 못 찍겠다. 90m. <clears throat> Two on 하는 것 같습니다.
도로토 잘 하니까.
50. 포인트 50. 세 번째 샷. 약간 짧을 것 같은다. 그랬지? 김창길, 세 번째 샷. 어? 이거 밑에 금방 쳤다. 니가 뭐 들어갔노?
니거 약간 좌측으로 갔잖아. 창기는 근처로 갔을걸. 창기는 세 번째 샷.
아, 또 왔다. 로브샷 느낌에. 10m 로브샷.
창기령 10m, 한 20에서 25m 어프로치. 싹 지나갑니다. 창기 로브샷. 아, 로브샷. 폭망했죠. 저는 버디펫. 아하, 놓쳤습니다. 후반 1번으로 마쳤습니다. 어김없이 파. 조용히 열심히 닦습니다. 솔선수범. 1번 마칩니다.